아니 무슨 보석을 세 개나 준비를 하십니까? 예? 그 메리님 지금 저에게 보석을 세 개를 주셨는데, 근데 이 세 개 안에 박히면 그냥 이제 노멀한 거잖아요. 그렇죠? 제 신천주를 드릴 테니 요거와 교환해 보시는 건 어떠십니까? 혹시 압니까? 세 개를 박았는데 하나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무서워라.
확정적인 <laughs> 신천주를 가져가시는 건 어때요? 아니 뭐 세 개면 될 수도 있지만 진짜 이게 자칫하다가 미끄러지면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확정적으로 신천주를 가져간다. 신천주와 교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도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까? 아 완제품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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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냥 이제 just joking이었고, 아니 완제품으로 봤다뇨. 아 이거 한 번에 된다니까요. 완제품으로 교환하기보다 도전했는데 한 번에 박히면 개이득이야. 오십억 버는 거예요. 공짜야 신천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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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죄송합니다. 어, 농담이었고요. 네. 우리 성공할 수 있어요. 저를 믿고 본인을 믿고 어, 제가 원트에 꼭 성공해 볼게요. 원트에. 몰라 도전 go go. <laughs> 저 비제이 남의 것입니다. 자, 셋. 우리 한 번에 신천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간다. 첫 번째 도전. 쓰리, 투, 원. 됐어! 그렇지! 이거야. 음. 박수. 보석, 보석 두 개 남았죠? 보석 두 개 남았죠? 개이득이죠? 음. 자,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여기서 만약에 바꿨다고 쳐. 만약에 바꿨다고 쳐. 바꿨으면 됐을까요? 아니, 바꿨으면 다 실패했어. 저게 내게 아니어서 성공한 거야. 어, 저게 제 거였어요? 어, 다 말아먹었어요. 그게, 그게 팩트임. 그지? 지금 세 개나 준비했는데 보석이 두 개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보석이 막 그렇게 잘 팔리고 막 그러지 않아요. 맞죠? 그러면 지금 신천주를 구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시니까 신천주를 적당하게 파는 거야. 저번에 사, 사통 보니까 막 육십오억, 어, 플러스 육십오억에 팔더라고요. 아니, 사더라고요.
그러면 나는 이거 원투에 붙은 거니까 육십오억에 플러스로 팔아도 얼마 이득이에요? 한 사십억 이득이에요. 그쵸? 그럼 나는 벌써 사십억 이득을 스타트로 하는 거야. 개이득이죠. 그러면 그걸 육십오억에 쿨하게 처분하고 어, 홈천주를 다시 만들어가지고 그 나머지 두 개 보석을 딱딱 하면 또 사십억 벌고 사십억 벌고 사십억 벌면 신천주 공짜에다가 얼마죠? 백이십억 벌어요. 와우. 돈 벌기 진짜 쉽다. 음. 어때요? 어차피 보석이 남은 김에. 아, 뭐, 뭐가 부족해요? 아, 철제 잼새 부족해요? 일반? 제가 드릴게요, 공짜로. 어, 어, 도전하신다고 하면 제가 철제 잼새를 사가지고라도 제가 드릴게요. 어, 대장장이 필요해요? 대장장이 제가 지원해 드릴게요. 대장장이. 와, 하루에 클릭을 세 번 했는데 백이십억을 번다라. 와, 얼마나 행복한가. 난 세 번만 눌렀을 뿐인데 백이십억을 번다? 거의 뭐 두 달치 거의 상제를 벌어버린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 사통이 올라올 때가 됐는데, 어, 그 신천주 팝니다 이게 올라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아직 안 올라왔나? 어, 왜, 왜 안 올라오지? 어, 신천주, 고천주 플러스 알파로 팝니다 올라올 때 됐는데. 아, 신속한 사금석을 판다고요? 아, 선 넘네? 아, 이걸?
Walk into a smoke-filled room. No one could keep their eyes on you. Every little dream come true. Oh, could you be?